<laughs> 잘 먹지? 지금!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요즘 갱플랭크 못 이기겠더라, 여러분들. 갱플랭크, 갱플랭크. 와, 갱플랭크 뭐야? 왜? 이 정도라고? 와, 마스터도 일 tier네? 금화. 와, 뭐야? 와, 금화까지 일 tier네? 묻힌 또라이네?
갱플 지금은 술통 다 피해도 Q만 맞아도 짐.
아, 내가, 내가 요즘 그래요. 갱플랭크가 요즘에 내 술통을 내가 깨거든? 야, Q만 맞아도 빈사 상태 가더라고. buff를 뭘 해준 거지? 아니, 그냥 Q만 맞아도 아파요. Patch history. Q 마나 소모량 buff, 궁극기 쿨감 buff, 불칼, 아, 공격력 증가량 buff, 마나 재생 buff죠. 이거 늘어났으니까. 화약통 쿨감 buff, 둔화율 올라갔으니까 buff, 방어력 증가 buff, 기본 체력 buff. 뭐야, 잠깐만. 이 슈댕 버, buff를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뭐야, 육 연속이야? 뭐야? 이거 진짜야? 아니네? 화약통도 원래 십팔 초였는데 이것도 buff네? 이거 몇 연속이야? 진짜 잠깐만.
칠에서 팔 단 buff로 알고 있음.
아, 칠, 팔 단이야 거의? 와, 아니 어쩐지 원래 여러분들 갱플랭크가 알죠? 제 방송에서 그냥 콩콩이 들고 패시면 됩니다라고 항상 하는 사람인데 어느 순간부터 술통을 내가 안 맞는데 Q만 맞아도 라인이 밀리더라고. 이런 비밀이.
팔 단 buff vs 몇 년째 패치노트에 이름도 없는 오른.
오른 patch note 한번 볼까? 여러분들? 오른 patch note 잠깐 궁금한데? 야, 오른 patch note 한번 볼까요? 잠깐만, 언제적이냐 이거? 십사 점 육? 이거는 그냥 조정이고요 사실상. 그러면 십사 점 육이 마지막이거든요? 이 스킬 쿨감 이 초 정도? 야, 지금 몇이죠?
이십이 년도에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에 한 거네 크크.
십사 시즌이야. 지금 패치가 몇이에요? 지금 패치? 지금 이십오 점 몇이야? 아니, 레전드네 진짜.
나는 잘생겼다 만치즈.
어, 뭐야 이거? 어, 왔어 또? 나는 잘생겼다!
미션 성공.
야, 오늘 좀 괜찮지 않아요 근데? 오늘 좀 거울 보고 좀 만족했는데? 오늘 좀 거울 보고 만족했는데 오늘 좀 괜찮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시댁 나왔다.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기어 나왔다, 드디어. 지금 보이나 이거? 새벽 두 시 사십 분 갱플 등장! 이게 아마 편집 영상은 앞에 다 자르고 여기부터 시작할 거거든? 근데 지금 현재 새벽 세 시에 지금 게임 한 지금 이게 아홉 판째이기 때문에 좀 게임에 집중할게요. 근데 갱플랭크를 왜 이렇게 버프했지? 갱플랭크를 그냥 대회에 좀 나왔으면 좋겠어도 이렇게 버프하는 건가? 말도 안 되게 그냥 팔 연속 버프를 해버려가지고 체급이 말이 안 돼요. 지금 그냥 사기야. 어, 잘하는데? 야, 비상. 게임 못하겠다. 존나 피곤하다. 어, 눈이 감긴다. 비상! 어, 너무 세. 아니, 데미지가 미쳤어 그냥. 와, 씨. 자, 랄부 구입. 랄부로 체젠. 이게 재생의 바람이랑 도란방패랑 이 원기회복의 구슬이 세 개가 시너지가 되게 좋거든요. 목도 쉬었네. 말해 고추나, 힘을 내! 힘을 내 고추나, 힘을 내야 해. 절대 쓰러지면 안 된다 고추나. 십추나. 오케이. 근데 요분은 가야 돼. 요분은 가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마순팔 빠진 세팅이라 제 생각에 요분은 들고 시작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일 코어 워모그 터트리려고 막 과잉성장에 비스켓 이런 거 다 땡긴 거라 무조건 가야 돼요. 그리고 선마는 갱플이 원거리잖아요. 그래서 Q 세 개까지 주는 거예요. 선마는 안 합니다. Q 세 개까지 찍고 더블 선마 이 선마입니다.
잠깐 뭘 해도 시간 낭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기야! 아, 역시 공풀쭉 숙련도 매우 양호. 내가 Q 맞아줘야 돼. 됐다! 내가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W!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방금 탈리아 돌팔 매질이랑 비에고가 뺏은 바이 Q만 맞아주면 이기는가? 자, 워모그 쭉쭉 쭉쭉쭉. 아! 조졌다! 아니, 내가 킬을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템창에 막혔다. 잠깐만.
원래는 이렇게 안 돼. 근데 신발 팔아도 돼. 아, 그 물약 팔아도 돼. 어차피 원기회복의 구슬 체젠, 도란방패 체젠, 재생의 바람 체젠 있기 때문에 물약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아마 지금은 안 터지겠죠? 지금은 절대 안 터져. 천칠백? 아, 내가 너무 잘 컸는데? 아니 근데 너무 잘 컸는데? 아, 이러면 좀 표본이 좀 이게 좀 무난하게 커야 이게 연구가 잘 되는데? 내 생각보다 모모가 너무 빨리 나왔어. 자, 쓰리, 투, 원, 발사! 이거야! 어, 아파. 어, 너무 아파. 어, 아프다. 이거지. 이제 여기서 닌탑 가고 에블방 가면 되죠. 오니? 어우야. 나이스! 그렇지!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그 다음에 템을 닌탑 만들어주고 에블방 가주고, 그 다음은 뭐 작쇼 가도 되고, 트타가 잘 컸으면 사실 란두인 가도 되긴 해. 지금 판에는 삼 에이디라서 이런 때는 그냥 작쇼 안 가고 란두인 가도 되겠다. 체력이 오천이라 그냥 탈리아 몸으로 떼어도 될 것 같아.
얼심은 별론가요?
얼심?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 얼심 갈까? 마나가 좀 다소 부족하니까 얼심 가도 되겠다. 아니? 안 죽을 만하죠? 왜? 내 체력은 오천이백이니까. 나이스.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된다는 말씀. 야, 좋았다. 야!
자, 여러분 여기까지 희망편, 다음 절망편 기대해주세요.
바로 요런 느낌. 아, 기가 막혔다. 역시 오른이, 아, 워모그가 좋아. 이런 애들 상대로. 존나 견제 맞죠, 초반에? 초반에 갱플 체급이 너무 좋아져서 봐봐, 데미지 들어오는 거 보여? 말이 안 된다니까? 초반에 이제 갖고 있는 물약이랑 비스켓 까먹으면서 조금 회복을 하는 거죠.
봐봐, 처음에 이거 만들었잖아. 이게 핵심이야, 이게. 제가 해본 결과로는 루비 수정보다 원기 회복 구슬이 더 유지력 좋아요. 그 다음에 뭘 가냐? 집 가서 포션이랑 요부. 왜 why? 마순팔이 없으니까. 요부를 무조건 사야 돼. 요정의 부족으로 마순팔 약간 커버치는 느낌. 그리고 여기서 킥이 뭐냐면 피격 당하면 도란방패 체젠 터지고요. 재생의 바람 피격이 터집니다. 유지력이 미쳤어요. 유지력이. 다른 캐릭터들은 유지력 좋아서 뭐하냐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오른은 라인전에 오래 앉아 있을수록 이득을 봐요. 집을 안 가도 여기서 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집을 안 가는 게 포인트다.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었지.
어우, 잘한다. 아, 요즘에 잘해 다들.
넌 여기 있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이러면 그나마 그나마 다행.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러면 개 나이스 섹스 플레이.
가만히 좀 있어봐.
아씨, 어, 개고수인데 그냥? 내 목숨? 어림도 없지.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들어와 이 개새끼야. 오케이, 이제 갱플랭크 패턴 파악 완료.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장인 같았다.
만화가 딱 되네 크크.
아, 개 잘했다. mana가 딱 됐어 진짜. 방금 이게 요부가 있어서 mana가 됐어. 요부 아니었으면 mana 안 됐거든.
이 세상엔
왜 아직도 방송함?
걸 사용하겠어.
왜 아직도 방송하냐고요? 여러분들과의 소통, 여러분들과의 시간 너무나 이하생략.
치즈가 너무 맛있대요.
뭔 소리야, 치즈라니.
거짓말도.
어? 증거 있어? 증거 있어? 오늘 호우 이하님 없었으면 오늘 밥 굶어야 돼. 여러분들 이걸 이겨야 제가 다음 판도 합니다. 응원 부탁드려요.
오케이.
나비.
기대도 안 했지.
나이스 하이! 어, 갱플궁 잘 깔아놨는데. 아! 아! 개 버러지 똥챔 씨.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순간 부스터 써서 잡으려 그랬는데 여러분 뭔지 알죠? 힐 부스트로 잡으려 그랬는데 아, 아깝다.
뭔각인가 했네.
할만했어 근데 진짜로. 시도 할만했어. 어차피 나 힐도 있으니까 안 죽을 만도 했고 체력도 많았거든. 아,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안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구 미치겠네 진짜. 아, 저 어쩌면 좋아? 환장하겠네. 근데 내가 이것 때문에 착취를 들면 착취가 너무 못 버텨. 이제 됩니다. 이제 이제 돼요. 십일 렙 되면 워모그 됩니다. 나이스. 이제부터 시작.
밖에서 뭘 해도 시간 낭비.
아, 실수. 아, 너무 그거 했다. 아, 근데 상관없죠? 왜? 나는 오모그니까. 얍, 얍, 얍. 이게 좋거든요. 이게 참 좋아요. 저 오모그예요 갱플님.
망치질은 아무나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저 오모그예요 갱플님. 그렇게 집 가시면 안 돼요. 갱플은 이게 맞아. 제 생각엔 갱플 이게 맞아요. 갱플 트포 나오면 진짜 답 없거든요. 근데 워모그를 하면 답이 생긴다. 야, 평타로 잡자. 마나 없다. 맞아, 그 요부 때문에 마나 차거든요. 평타로 해, 평타로 해. <laughs> 잘 먹지? 이게 오른이지. 잘 먹지? 때려보든가. 아, 게임 재밌네. 헤이! 그렇지! 그냥 술통 미친놈 그냥, 어? 술통 아티스트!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때려보든가! 지금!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laughs> 이거야! 어쩔 건데! 시플랭크야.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갱플 이게 맞다. 진짜 갱플 이게 맞아요. 못 이겨요. 다른 걸로 못 이깁니다. 아, 근데 갱플 상대로 이거 노답이긴 해요 여러분들. 진짜 노답이야. 갱플 상대로 이거 벽이에요. 왜냐면 갱플은 약간 갉아먹는 애들이잖아. 술통 한번 터트리고 빠졌다가 술통. 근데 빠졌다 오면 워모그가 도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Q 견제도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Q 견제도 워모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완벽한 카운터지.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바미의 불씨 나왔으니까 바미로 라클.
아, 만기태선님이랑 만나면 제가 개발립니다. 그 진짜 만기님 만나면 저 숨 못 쉬어요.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세체뽀, 이렐킹, 푸제짱, 만기태소, 이, 이 죽음의 아마추어 사천왕은 진짜 달라요.
오케이.
졸라 열심히 때리네 우리 갱플랭크. 귀여운 녀석. <laughs> 얍, 얍, 얍. 어쩔 건데. 풀피 되는데 어쩔 건데. 어쩔, 어, 갑자기.
행운은 실패자들의 노래일 뿐이야.
뭐 있나 본데 뒤에? 뒤에 뭐 있나봐? 아, 최선이었는데. 내 최선이었다 이거. 아, 근데 이득이야 이거. 이거 오른 하나 잡으려고 애들이 개무리 친 거죠? 어, 이거는 진짜 무조건 이득. 이거는 개 십이득. 이거 잡은 거 같은데? 아닌가? 아, 그렇죠. 이거 개이득이죠. 아, 갱플 상대로 진짜 그 워모그가 무조건이야. 다른 거 가면 뚫려요. 내가 해봤는데 다른 거 가면 다 뚫립니다.
프로신에서 갱플 나오고 상대 워모그 오른 나오려나?
아, 근데 프로신이랑은 달라요. 아, 프로신이랑은 이거 비교하시면 안 돼요. 그 솔랭이가 가능한 것도 있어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프로랑 솔랭이 다릅니다. 이거 솔랭이라 되는 거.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쫓아가, 쫓아가. 존나 쫓아가. 구원. 그렇지. 나이스. 여러분들 갱플랭크 어려우십니까? 오른 하시면 됩니다. 아, 텔타 그냥 시원하게 그냥. 아, 슈댕 타지 말걸. 드래곤 삼십 초네? 이런 거지같은 플레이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일부러 보내준 겁니다. 드래곤 삼십 초인데 무책임하게 라인에 텔포트하는 이, 이런 쓰레기 플레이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 하지만 전투로 극복이 가능하다는 사실. 하지만 전투로 극복이 가능하다는 사실. 너무 잘한다 그냥. 근데 제가 잘한 게 아니에요. 그냥 캐릭터가 좀 사기야. 제가 잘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얼신 가면 mana가 다소 부족한데 mana도 보완해주고 아주 훌륭하다는 사실. 그리고 이십 분 넘어서는 이제 블루가 다 나눠 먹잖아. 그래서 이십 분 있다는 이제 블루도 들어와서 나름 괜찮아요. 그게 또 오른이라 가능해. 오른 패시브가 워낙 좋아서 이게 오른 패시브 보여 이거? 방마저 체력 십 퍼센트 올라가거든요? 지금 추가 체력 육백이잖아. 추가 체력 육백오십. 이것 때문에 또 되는 것도 있어. 아니? 안녕하세요. 탈진 걸긴 했어. 그렇지. 시시하고만 시시해 그냥. 야, 이거 갱플 메타 오면 이거 오른 좋다. 갱플이 메타 돼야 돼. 왜냐면 갱플이 메타가 되면 오른이 그거 잡아 먹으면서 꿀 빨면 돼. 뭔 말인지 알죠? 이거 개이득이야. 갱플 같은 애들이 메타챔 돼야지 오른이 그거 카운터 치면서 꿀 빨 수 있다고. 갱플이 약간 피오라나 카밀 같은 애들 다 죽여주고 우리는 이제 오른으로 갱플 잡으면서 꿀 빠는 거지. 설계상 얘는 아까 말했듯이 약간 턴제잖아. 술통 딜교 술통 차는 거 기다렸다가 또 술통, 그 사이에 워모그 풀피.
성공으로 돼지 저금통 되면 어떡하지?
선공은 근데 잘 안 가요. 선공은 잘 안 가기도 하고 선공하면 약해요. 그리고 내가 먼저 때리면 되기도 해. 내가 먼저 Q 맞히면 선공 꺼져. 돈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고 그래서 괜찮아. 이거 봐봐. 지금 갱플랭크가 여러분들 그냥 유일신이라니까? 이 어려운 캐릭터가 부실골프 이 tier다? 말 다 한 거. 진짜 말 다 한 거. 에메랄드 일 티어 일 등, 다이아 일 티어 삼 등, 마스터 일 티어 삼 등. 그냥 승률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와, 레전드 진짜.
오피지지에서는 오른이 갱플 상대로 승률이 처참하네.
진짜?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갱플랭크가 이길 확률이야? 근데 이거 워모그 안 가면 답 없어요. 왜냐면 나도 느꼈어. 워모그 안 가면 진짜 못 이겨요. 워모그가 유일한 희망이야. 워모그 가면 아까 보셨다시피 메커니즘상 너무 잘 맞아. 쉬는 시간대 풀피돼. 갱플이 아무리 귤 처먹어도 mana는 무한이 아니잖아. 그러면서 이제 라인 밀어놓고 나는 요정의 부족으로 계속 mana 채우고.
라인전은 오른이 이긴다는데.
그러니까 이게 라인 킬은 따요. 라인 킬은 따는데 트포 나눈 순간 절대 안 돼. 초반은 오히려 라인 킬은 딸 수 있어. 일 킬. 점화로 하던지 아니면은 뭐 딸 수 있는데 그 이외에 스플릿 못 막아. 그러니까 봐봐. 라인 킬은 이러죠. 승률 봐봐. 이거 못 막아요. 원래 나 콩콩이로 그냥 갱플 죽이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라인 일 킬은 딸 수 있다니까? 근데 이걸 봐. 승률 봐봐. 못 막아. 승률이 진짜 압도적이잖아. 사십이 대 오십칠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피오라 상대 사십일 퍼센트 크크.
봐봐, 야, 피오라 상대가 지금 이러잖아. 갱플 상대가 지금 사십이 대 오십칠이지. 피오라 상대가 사십일 대 오십팔이야. 그러니까 그만큼 힘든 거야. 근데 솔킬은 딸 수 있어. 뭔 말인지 알아? 오른이 은근 세서 솔킬은 따. 근데 게임은 진다니까? 솔킬을 따도 진다니까? 의미가 없어. 제발 갱플 또 나와라. 갱플 또 나와라. 보약 좀 먹게 갱플.
그건 그렇고 오랜만에 많이 이기니까 재밌네.
그쵸. 이기니까 얼마나 좋아. 텐션도 오르고, 어? 아니 지는 것도 한두 번이지, 어? 이기니까 텐션도 좋고 방송시간도 길어지고 고춘이도 잘생겨지고 얼마나 좋아. 어? 안 그래?